살다 보면 언제나 좋은 순간만 있을 순 없잖아요. 힘든 시기도 찾아오고 나만의 고난과 역경의 시간이 분명히 있을 텐데, 그런데 어느 날부터 저에게는 이런 믿음이 생겼어요. 삶에서 나에게 찾아오는 이런 고난과 시련의 시간들은 선물의 포장지 같구나. 그 선물의 포장지를 뜯어보면 그 고난과 시련 안에 숨겨진 보물이 있구나. 내가 그 어려운 시간을 잘 헤쳐나간다면 그 안에 숨겨진 보물을 찾을 수 있구나. 그리고 그 보물은 나만이 갖게 될 보물이라는 걸, 그런 믿음이 언젠가부터 생겼어요. 인생은 그 보물들을 이제 하나씩 주워가는 여정인 거죠. 어려운 시간으로 꽁꽁 쌓여진 이 선물의 포장지를 어떻게 하면 잘 풀어서 그 안에 숨겨진 보물을 발견할 수 있을까요? 그럴 수 있기 위한 주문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이 힘든 시간들에서 나는 과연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 라고 나에게 질문하는 겁니다. 나는 무엇을 배우기 위해서 이 시간들이, 이런 일들이 나에게 찾아왔을까? 또 나는 이런 경험으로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 라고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는 겁니다. 힘든 상황들이 왔을 때는 보통 내가 원하지 않는 상황인 거잖아요. 내가 원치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그 시간들이 힘든 거잖아요. 중요한 것은 그런 힘든 상황일 때 절대로 그 상황이 잘못됐다고 생각하지 않는 겁니다. 지금 이 상황들은 잘못됐어 라고 생각을 하다 보면 나는 나를 더 어렵고 힘든 쪽으로 데려갈 수 있게 되고, 또 이 상황에서 과연 이 상황이 나에게 왜 왔을까? 나는 내가 무엇을 배우기 위해서 이 일이 나에게 찾아온 걸까? 라고 질문을 하다 보면은 그 답이 당장에 바로 떠오르진 않겠지만 계속 가슴에 그 질문을 품고 지내다 보면 어느 순간 차차 내 안에서 그 답을 찾게 될 거라 믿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상황이 잘못되었다고 생각하지 않는 것과 문제를 찾지 않는 거예요. 이 상황에서는 무엇이 문제였을까? 라고 밖에서도 찾지 않고 내 안에서도 찾지 않고 그냥 그 상황이 일어났구나. 이 상황이 일어난 이유가 있는 것이다. 그 이유는 나를 위해서 내가 배울 것이 있기 때문에, 일어나야 했기 때문에 일어났다 라고 받아들이는 것. 그래서 문제를 찾지 않는 것이 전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밖에서 찾지 않고 나의 안에서도 찾지 않고 밖에서 찾지 않는다는 것은 이것 때문에 이렇게 됐다, 이것이 그렇게 돼서 저렇게 됐다 하고서 밖을 향해서 탓을 돌리지 않는 것. 그리고 또 내 안에서 문제를 찾지 않는 것은 나를 자책하지 않는 것. 내가 이렇기 때문이고 내가 이것이 잘못됐고 내가 이것을 고쳐야 해 라고 나를 잘못했다고 판단하지 않고 또 바깥이 잘못했다고 판단하지 않고 그런 어떤 잘못을 찾지 않고 그저 그냥 일어났구나 하고 나는 여기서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 그 질문만 나에게 던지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그 질문으로 인해서 또 힘을 얻을 수 있을 거예요. 또 어려운 시간들을 겪다 보면은 굉장히 좌절하게 되잖아요. 그럴 때는 그냥 저는 충분히 좌절할 만큼 좌절하는 것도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좌절하지 말아야지 하고 저항을 하다 보면 분명히 거기 저항에서 억눌린 것들이 언젠가는 또 터져나오게 될 것이고 내가 거기서 배워야 될 것들이 다 이렇게 이렇게 닦이고 닦인 다음에 발견할 수 있을 텐데 그것이 더 묻혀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좌절이 들 때에는 충분히 좌절하고 충분히 울고 충분히 화내고 그냥 나에게 오는 그런 느낌들을 그냥 다 몸소 다 받아들인 다음에 그리고서 문득 아, 이 질문이 떠오른다면 그 질문을 나에게 던지는 거예요. 그 감정들이 다 느끼고 난 다음에 맞다. 나는 여기서 무엇을 배우기 위해서 이 일이 나에게 일어났을까? 라는 질문이 떠오른다면 그것을 나에게 던져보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아마 그 나에게 찾아온 어려운 시간들이 결국에는 차차 나를 성장하기 위한 어떤 선물 같은 시간으로 바뀌게 될 것이라 믿습니다. 저도 언젠가부터 그런 믿음이 저에게 생긴 다음부터는 늘 제 안에 그 질문을 염두에 두고 사는데요. 최근 2년 동안 저에게 찾아왔던 많은 일들에서 계속 그 질문을 던지면서 이제 점점 저에게 정리가 되는, 아, 내가 이것을 배우기 위해서 이런 일들이 왔구나라고 정리된 지점이 생겼는데요. 큰 그림에서는 저에게는 내려놓음을 배우라고 지금 최근 2년 동안에 이런 일들이 나에게 오고 있구나라고 느끼고 있어요. 그리고 그 큰 그림에서는 내려놓음이고 또 그 안에서는 내가 나의 삶을 얼마나 통제하고 싶어 했는가, 내가 얼마나 내가 원하는 장면대로, 내가 원하는 삶대로 이루어지게 사라지길, 그렇게만 되기를 바래왔었나. 결국 그것은 내가 나의 삶을 통제하고 싶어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런 나의 통제에 대해서도 돌아볼 수 있었고, 또 나에게 일어나지 않았으면 하는 일들에 대해서 내가 얼마나 저항을 하고 있는지도 돌아볼 수 있게 되었고, 또 내가 얼마나 인정하고 있지 않았나 라는 거, 그런 부분도 돌아볼 수 있었고, 그런 저항, 또 항복, 흘려보내기, 인정하기, 이런 것들을 계속 배워가고 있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런 것을 배우기 위해서 나에게 이런 일들이 오고 있구나 라고 정리하게 되었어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더 삶이 재밌어지는 거예요. 분명 어렵고 인정하는 것이 어떤 것인가 계속 고민해야 되고 그런 답이 단번에 올라오지 않고 하지만 계속 그런 것을 나에게 질문하고 답을 찾아가는 과정이 저는 재밌더라고요. 근데 그러면서 살아가는 것이 더 가치가 있어지는 거죠. 또 그것을 하나씩 하나씩 터득하고 하나씩 하나씩 연습하면서 그것이 편안해지고 내 것이 될 때마다 저는 삶의 기술을 하나씩 익혀가는 거잖아요. 이 삶을 더 풍요롭게 살아갈 수 있는 삶의 기술을 하나씩 터득하는 것이고, 그것을 터득하기 위해서 나에게 그런 일들이 오고 있고, 그런 일들은 분명 힘든 일뿐만 아니라 여러 사건을 통해서, 그래서 이 질문, 나는 무엇을 배우기 위해서 이 일들이 나에게 일어났는가, 이 질문을 항상 마음에 품고 살면 나만이 발견할 수 있는 삶의 보물을 언제나 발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잘못되었다고 생각하지 않는 것, 문제라고 생각하지 않는 것. 그래서 나의 에너지, 나의 집중을 문제를 찾는 데 힘쓰기보다 이것을 통해서 배울 것을 찾는 데 힘을 쓰면 조금 더 쉽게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지 않을까 합니다. 네, 지금까지 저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행복하시길 바라요.